후포방파제 외항 테트라포드 구간에서 벵에돔을 노리던 등대낚시 대표 권칠성 씨가 지금 한 마리 걸었습니다. 예, 지금 촬영을 위해서 잠시 대기를 하고 있는데요. 예, 한 마리 걸어냈습니다. 제가 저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오. 선생님, 이쪽으로 잠시만 와주십시오. 예, 지금, 예, 이쪽으로 잠시만, 예, 예. 예, 한 마리 거셨는데, 조금 앉아 주십시오. 예, 예. 아, 벵에돔 씨알 한 뭐, 한 이십오 센티미터는, 예, 힘이 오를 대로 올라 있어서 손맛 제대로 본 것 같은데, 요 씨알이 어느 정도 되죠?
이십오 조금.
이십오. 아, 지금 요 여름, 초여름에 낚이는 뭐 평균 씨알이라고 보면 되겠습니까?
예.
아, 예. 자, 지금 입질 받은 상황 좀 설명해 주세요.
입지, 미끼는 빵가루로 했고요.
아, 빵가루 미끼, 예.
잡어가 많아가지고. 예.
아. 자, 그러면, 어, 저 입질 수심층은 대충 어느 정도 되죠?
수심은 한 일 미터 오십.
아, 지금 활성도가 상당히 좀 높은 편인가 보네요.
예.
부상을 하고 있고. 지금 잡어도 상당히 많은데, 지금 잡어 어떤 게 있죠?
잡어, 자리돔, 전어.
예. 아, 전어가 있고. 지금 잡어층을 뚫기 위해서 빵가루 반죽 미끼를 사용했습니다.
예.
아, 벵에돔이 지금 <laughs> 살살 돌고 있는데, 지금 벌써 두 마리째 했습니다. 낚시 시작하고 한 삼십 분이 안 됐는데, 오늘 지금 뭐 저녁 때까지 하면, 예, 괜찮은 조과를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예.